다음은 어느 고등학교 학생 1000명을 대상으로 혈액형을 조사한 표이다. 자, 남학생, 여학생 이게 표가 쫙 나왔네요. 자, 이 1000명의 학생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한 학생이 혈액형이 B형일 때 조건부 확률이죠. 자, 조건부 확률인데 B형일 때를 전체 집합으로 해서 자, 이 학생이 RH 플러스 형의 남학생일 확률을 구하라. 자, 전체 집합을 뭘로 봅니까? B형 전체를 보는 거야. 요거 전체, 요거 전체. 그거 중에서 RH 플러스 형의 남학생이면은 남학생의 RH 요거를 말하는 거죠. 요거 전체 중에 요거 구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조건부 확률, 자, 156 플러스 요거 두 개는 156, 요거 더하면 84죠. 156 플러스 84분의 150만 딱 올라가면 요것이 답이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얼마입니까? 240분의 150이 되겠죠. 240분의 150, 즉 24분의 15, 24분의 15. 3으로 나누면은 얘가 5가 되고 3으로 나누면 8이 되네요. 그래서 8분의 5가 답이 되겠다. 답은 4번입니다.